Hola, ¿cómo estás? 안녕하세요. 자, 베이킹을 넘어 전세계 다양한 요리를 베이킹과 접목시키고 있는 버나드 송입니다. 좀 무더운 여름에 맞춰서 스페인 사람들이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이 여름에 딱 어울리는 그러한 냉스프를 먹고 있는데요. 오늘 저희가 그 냉스프를 한번 만들어 보고 다양하게 아침에 저희가 즐길 수 있고 점심에도 먹을 수 있고 저녁에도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저는 버나드 송입니다. 스페인 같은 경우는 사막 한가운데 마드리드 수도가 있다 보니까 더운 여름철을 이겨내기 위한 다양한 음식들이 있는데요. 고기가 발달되어 있는 마드리드, 해산물이 발달되어 있는 바르셀로나를 기점으로 다양한 음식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저희가 눈여겨볼 제품은 가스파초입니다. 어때요? 가스파초 정말 싱그럽지 않나요? 저도 여러분한테 꼭 소개시켜드리고 싶었는데 오늘 이 가스파초 본격적으로 한번 같이 만들어 볼게요. 자, 집에요 요런 비커 하나씩 다 있잖아요. 그리고 도깨비 방망이 같은 거 하나씩 다 있으실 거고, 재료를 좀 설명을 드릴게요. 토마토, 그 다음에 오이, 파프리카 이렇게 딱 세 개만 필요하고요. 마지막에 이렇게 올리브유를 뿌려가지고 마무리하는 그런 제품입니다. 근데 개인적인 취향에 따라 생마늘을 넣기도 하는데 토마토를 두 개 정도 기준으로 할 때 마늘을 한 개 정도만 넣어주시면은 정말 적당한 밸런스의 바디감을 느끼실 수 있으세요. 손질해 놓은 야채를요, 먼저 조금 단단하다고 느껴주시는 오이부터 넣어주세요. 오이부터 이렇게 넣어주시고 오이를 먼저 갈아주고 파프리카를 간 다음에 토마토를 갈아주면 되는 거예요. 아주 간단하죠. 자, 오이를 한번 갈아볼게요. 자, 쉽죠? 아무것도 아니에요. 다음에 이제 파프리카 넣어볼게요. 파프리카는 한 개, 오이도 한 개, 토마토는 두 개 준비했던 거예요. 자, 갈아보겠습니다. 스페인에 가면은 우유팩에 가스파초를 담아서 파는데 소금 후추를 넣어서 가미해서 좀 짜게 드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냥 그대로 막 이렇게 벌컥벌컥 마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하지만 이 스페인 애들 보통은 이 가스파초랑 빵을 곁들여서 많이 먹어요. 보통 아침에 가스파초랑 이런 치아바타라든지 깜빠뉴 같은 빵을 바닥이 남을 때까지 빵을 적셔가지고 먹거든요. 보통 우리가 스페인에서 많이 먹는 빵으로는 뽀모도로 같은 걸 얘기를 해요. 빵에다가 토마토를 잘라가지고 겉면에 막 이렇게 바닥에다 바르는 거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먹는데 가스파초 여러분 한번 중독되기 시작하면 이거 정말 헤어나오실 수 없으실 거예요. 이제 여기다가 토마토를 집어넣겠습니다. 토마토를 집어넣고, 토마토를 껍질을 까야 된다 안 까야 된다 이런 얘기들이 뭐 스페인에서 막 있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거를 보통은 레스토랑에서 이렇게 만든 다음에 망에다가 한번 걸르는 사람도 있고 그냥 이렇게 펄프를 다 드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는 그냥 다 먹는 게 좋더라고요. 갈아 볼게요.
자, 끝났습니다. 가스파초 막 이름이 거창하고 그래서 여러분 되게 만들기 어려울 거라고 생각하시는데요. 벌써 다 끝났어요. 아주 간단합니다. 자, 요런 식으로 해서 안에 보시는 이렇게 펄프까지 안에 있는 건더기까지 다 드시는 게 저는 훨씬 맛있었어요, 개인적으로. 이제 요 맛을 여러분한테 한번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가스파초를요, 이렇게 덜어주시고 요 위에다가 올리브유만 뿌려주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기호에 따라 소금 후추를 뿌리시는 분들도 계세요. 자, 올리브유를 보통은 이런 식으로 플레이팅을 해줘요. 자, 어때요 여러분? 한 오 분도 안 걸려서 인천국제공항에서 마드리드까지, 바르셀로나 국제공항에 내려서 마드리드까지 환승해서 도착한 그런 기분입니다. 오늘요, 저희는 요렇게 유니온트리에서 새로 나온 치아바타 반죽을 가지고 치아바타를 구웠습니다. 요렇게 가스파초와 치아바타라면 든든한 아침 식사, 그 다음에 가볍게 먹을 수 있는 저녁의 느낌을 충분히 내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치아바타 상당히 신기해요. 보통은 완제품으로 해갖고 끝나잖아요. 완제품을 데펴서 먹는, 가정에선 그렇게 먹는데 유니온트리에서 발효 냉동 치아바타가 나왔습니다. 발효 냉동이 끝난 상태예요. 이미 발효가 됐고 냉동까지 끝내서 해동하고 바로 구우면 이 질감, 요렇게 기공 그대로 살아있는, 자 보세요. 이 쫀득쫀득한 이 식감, 기공이 살아있는 이 질감 그대로 여러분 가정에서 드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저는 가스파초와 함께 요 치아바타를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같이 한 입 드셔보실래요? 스페인을 느껴보시죠. 가스파초입니다. 음, 진짜 저는 좀 간을 약하게 먹는 스타일이라서 소금 간을 안 하는데 진짜 여러분 너무 맛있습니다. 입맛 없는 요즘에 가스파초만큼 맛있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여기가 이상하게 매운맛이 싹 돌아요. 파프리카인데 사실 평상시에 파프리카를 맵다라고 생각하지는 않거든요. 근데 이 맛이 정말 싱그럽고 오이에서 주는 그 느낌, 파프리카에서 오는 그 달큰한 맛, 토마토에서 오는 이 감칠맛까지 정말 삼박자가 고루 맞아 있는데요. 여기다가 요 치아바타, 요 치아바타 딱 들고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어떤가요, 여러분? 기가 막히죠? 정말 요즘 아침에 저는 집에서 이렇게 먹어요. 치아바타 하나 딱 굽고 요 가스파초 만들어 갖고 이렇게 딱 찍어서 먹는 거죠. 기가 막힙니다, 진짜. 한 입만 먹어보겠습니다.
음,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자, 요즘같이 이렇게 더울 때 스페인의 정말 건강 냉토마토 스프 가스파초로 한번 꼭 여러분도 즐겨보시기 바라고요. 오늘 이 가스파초를 더 맛있게 만들어줬던 건 이 치아바타였습니다. 그동안 완제품으로 즐겼던 그런 제품이 아니라 아까 저희가 이렇게 눌러봤을 때 훅 올라오는 거 봤죠? 질감과 기공 기가 막히게 쫄깃한 치아바타랑 정말 상큼한 가스파초, 여러분 한번 꼭 같이 즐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레시피 공유자 버나드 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